우리 함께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시키니까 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당신은 존재만으로 눈부십니다. 자, 시작. 예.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오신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오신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정말 여러분 존재 자체로 눈부십니다. 왜냐하면 빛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존재 자체로 눈부시고요. 내 힘으로 안 될 때 기도하러 나오신 여러분들이 정말 존귀한 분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누가복음 5장 말씀인데요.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제가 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체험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11절 같이 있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요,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도 몇 번의 이 설교를 했던 말씀인데요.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한번 나누라는 그런 마음의 확신을 주셔서 이 말씀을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자녀가 이 수험생이라면, 만약 여러분 지금 미국 세계 대학 순위에서 지금 현재 현 시점으로 2위더라고요. 혹시 어느 대학인 줄 아시겠습니까?
예, 지금 제가 안 나와서 계속 지금 뜸을 들이고 있는데 사진을 보여주시면, 예, 하버드 대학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우리 자녀 수험생을 둔 우리에게 연락이 와서 우리 자녀가 지금 4년 전액 장학금으로 기숙사 특전도 주고 항공권도 무료로 주겠다, 오겠느냐라고 제안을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음 보여주십시오. 예, 다음 보여주십시오. 다음 그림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취업 준비 중인 청년인데요. 또는 재취업을 준비 중인 또 실직자인데 구글사에서 이 고액 연봉을 주면서 스카우트하겠다, 오시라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은 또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다음 또 보여주십시오. 만약에 다시 돌아가서요. <laughs> 예, 이 연인인 이 상대가 저에게 이렇게 프로포즈를 한다면 여러분 다시 그 <laughs> 프로포즈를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예, 예. 2005년에 우리 박지성 선수 아시죠? 알렉스 퍼거슨 경이 박지성 선수에 직접 전화를 걸어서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팀에서 함께 같이 뛰지 않겠냐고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이 박지성 선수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이 부름이었다고 하고요. 그 부름에 응해서 우리가 잘 아는 EPL이라는 리그에서 세계적인 선수로 또 명망을 높였던 사람이 이 박지성 선수고, 그런 선택을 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평범한 일상을 살면서요, 누군가에게 특별한 제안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 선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다음 스텝이 달라지게 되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시몬 베드로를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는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 시몬 베드로를 부르시는 이 장면이요, 처음으로 시몬을 부르는 장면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전에도 시몬을 부르신 적이 있으시거든요. 우리 요한복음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이 마귀의 힘을 이기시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으로 돌아왔을 때 세례 요한이 가르쳐서 말씀하시죠. 우리 요한복음 1장 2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씀을 듣고요, 그때 주변에 있었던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두 사람 중 하나가 시몬 베드로의 형제였던 안드레인데요. 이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따르거든요. 이 안드레가 하룻밤을 예수님과 보낸 후에 시몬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형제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주를 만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인도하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시몬이었던 이 베드로의 이름을요, 이 게바라고 지어주세요. 아람어 게바인데 헬라어로 베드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때부터 시몬이라는 이 청년은요, 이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데, 이것이 처음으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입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 앞에 베드로가 전적으로 예수님을 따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4장을 보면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두 번째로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에서 이 그물을 던지고 있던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4장 18절, 19절을 보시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죄송합니다. 말씀하시되 시작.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특별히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이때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요, 예수님 부르심을 받고 아버지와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거든요. 자, 그때 예수님과 함께 가버나움과 갈릴리를 함께 여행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건 이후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요, 그 다음에 일어난 장면이거든요. 여전히 베드로가 지금 무엇하고 있습니까? 아버지가 있는 곳, 또 배가 있는 곳에 돌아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훌륭한 랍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늘 보면 이제 선생님이라고 표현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하지만 전적으로 따르지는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시몬만 그럴까요? 베드로만 그럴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예수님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요. 예수님을 경험했습니다. 또 깊이 교제하기도 했습니다. 신앙의 체험도 있어요. 하지만 거기까지일 수 있습니다. 더 깊은 데로 가지 못하죠. 모든 것 버리고요, 전적으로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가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가정에서 또는 캠퍼스에서 이 삶의 무게를 감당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기는 하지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따르지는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지금 주님을 전적으로 따르지 못하고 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주목하십시오. 베드로가 어떤 부르심의 과정이 있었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하고요. 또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의 배경이 어디냐면요, 사진을 보여주시면요, 우리가 잘 아는 게네사렛 호수입니다. 다른 말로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정말 이 깊고 넓은 이 바다 같은 호수입니다. 호수 둘레만 53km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규모고요. 실제로 현대에 100명이 탄 유람선이 뒤집히는 일도 있다고 하니까 이것은 그냥 호수라고 볼 수 없고요, 이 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출렁이는 파도와 같은 이 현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예수님이 게네사렛 호숫가에 설교를 하셨어요. 근처에 배 두 척이 섰고 이 어부들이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싣고 있었는데, 우리가 뭐 잘 아는 것처럼 보통 어획 작업은요, 이 밤에 진행되지 않습니까? 그날 이 밤을 이제 꼬박 새고 다음 날이 되었는데 또 밤에 할 작업을 위해서 이 그물을 손보고 있었던 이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다가가셔서 이 베드로의 배에 오르시고는요, 그 배를 좀 무태서 조금 떼어주기를 요청하셨습니다. 지금 베드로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좀 피곤한 상황이거든요. 밤을 꼬박 새우고요, 지금 사실은 이제 잠을 자러 가야 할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물 손질해야 되는데 그날 밤에 뭔가 수확이 있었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날 밤에 한 마리도 고기를 잡지 못했기 때문에 어쩌면 좀 다혈질적인 베드로가 신경이 더 예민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예수님에 대한 최대한 존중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요청하니까 일단은 그 배를 띄웁니다. 자, 예수님이 그것에 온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는데 어떤 말씀을 전했는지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잘 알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그 하셨던 그 말씀을 누가 듣고 있었냐? 주변에서 그물을 깃고 있던 어부들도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3절과 4절을 보시면요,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의 간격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시간이 흘렀다는 사실, 예수님이 설교를 하시고 마쳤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때 이 모든 과정을 시몬 베드로와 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삶을 반추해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유독 잘 들릴 때가 있거든요. 어느 때일까요? 이 말씀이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인데 유독 그 말씀이 나에게 잘 들릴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했거든요. 힘없이 집으로 돌아가는데 지하철역에서 누군가가 주는 이 하나의 이 전단지를 받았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고 그냥 받고 이렇게 가슴팍에 넣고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내 처지가 얼마나 지금 낙심되는 상황입니까? 권고사직을 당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자기도 모르게 아까 받았던 전단지를 꺼내게 되었습니다. 그 전단지를 꺼내서 딱 보는 순간 이런 글귀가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적혀 있었거든요. 보여주시면요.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권고사직을 당하고 실직하고 집에 와서 인생을 비관하면서 어떻게 살지 막막한 심정에 있던 이 사람에게 이 말씀이요, 이 진리였습니다. 가슴에 팍팍 와닿을 뿐만 아니라 이 심중에 꽂혔죠. 그때부터 다시 이분이 교회를 다닌 사람은 아닌데 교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을 데리고요, 교회 출석하게 되고 회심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언제 들립니까? 언제 잘 들리죠? 인생의 장애물을 만날 때입니다. 삶의 낭떠러지에 직면했을 때입니다. 하다 하다 안 될 때입니다. 해도 해도 안 될 때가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릴 때입니다. 그때는요, 마치 마이크로 하듯이 확성기로 쏘듯이 하나님 말씀이 크게 와닿게 되죠. 지금 베드로의 심정이 딱 그렇다는 겁니다. 상심에 있죠. 낭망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어부들은요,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일용직 근로자와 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인데 오늘 이 고기를 잡아야 오늘을 살 수 있는 베드로가 밤새 그물을 내렸으나 고기를 잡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그 상황, 이 절박한 상황, 그때 이 말씀이요, 너무 깊이 내리꽂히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말씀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는 그 말씀이 정확하게 이 상황에 딱 표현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새로운 전환점이 일어나거든요. 예수님께서 설교를 마치시고는요, 은혜 받은, 우리 소위 말하는 은혜 받은 베드로에게, 말씀이 이제 들렸던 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4절을 같이 읽습니다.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말씀의 은혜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더 말씀하실 수도 있고, 또한 이 은혜 받은 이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좀 좋은 심방하시면 좋을 텐데, 오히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깊은 데로 가서 노를 저어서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지금 베드로 상황 다 아시잖아요. 이 밤새 수고로 했습니다. 이 베드로는요, 프로 낚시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어부잖아요. 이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바다를 잘 아는 사람이고요. 고기 잡는 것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인데요. 이 지쳐서 밤새 잡지 못한 이 상황이 있는 사람. 그러나 이제 은혜는 받았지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시죠? 목수시잖아요. 목수가 어부에게 저기 들어가서 고기를 잡아라. 우리 투자의 귀재인 워렌 버핏에게 제가 가서요, 이런 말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삼성전자 주식이 반드시 오를 것 같습니다. 이 올인해, 당신 재산 다 올인해가지고 투자하십시오. 제가 이렇게 워렌 버핏에게 말한다면 그게 가당치나 한 이야기일까요? 이 어불성설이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베드로는요, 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 전혀 말이 안 되는 상황에서 이 말씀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주님께서 어떤 사람 사용하실 것 같습니까? 스마트합니다. 외모도 훌륭해요. 그리고 사람도 싹싹하고요. 관계도 잘하고요. 말도 잘하고 지식도 풍부합니다. 기도도 많이 하고요. 예배 생활도 철저히 하는 사람. 근데 문제는 잘 순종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A라고 봤을 때 하나님께서 A를 사용하실까? 또 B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부족합니다. 모난 부분이 많습니다. 믿음 생활도 겨우겨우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 듣는 즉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 사용하시겠습니까? 주님의 입장이라면 어떤 사람 사용하고 싶겠습니까? 이 말씀을 듣는 것은요, 누구에게나 가능하죠. 이 말씀을 모두 듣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은혜 받고요, 열심히 살아야지 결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 받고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결단하는 것으로 그친다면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말씀이 실제가 되는 순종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 지난번에 우리에게 필요한 타이밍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했는데 심방도 타이밍이고 여러 가지 타이밍을 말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씀 순종도요, 타이밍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 그 감동받았을 때 즉시 순종해야 됩니다. 언젠가 그렇게 살 거야, 앞으로 그렇게 살아야지 다짐하는 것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지금 즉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이 내 영혼에 뜨겁게 밀려온다면요, 이 멈춰서도 안 되고요, 멈춰거려서도 안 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신앙생활 이때까지 잘해왔느냐가 아무 의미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봉사생활 잘했느냐, 봉사를 많이 했느냐 아무런 소용없습니다. 내 직분이 어떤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요, 즉각적인 순종만이 필요합니다. 이해할 수 없고 또 이해되지도 않지만 오직 순종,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은 베드로의 반응이 5절에 나오거든요. 우리 5절을 읽습니다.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자, 이 고백이 뭐냐면요, 이제껏 살아온 동안 내가 모든 계획대로, 내가 수립한 계획대로 최선을 다해서 정말 밤잠을 줄여가면서 노력했지만 주님 없이 산 삶의 결산은 영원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주님 없이 살아왔던 지난 날이 아무 의미가 없고 마치 배설물과 같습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이 고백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님 사용하시는 사람이냐? 주님 말씀에 즉각적인 순종, 온전한 순종, 힘들어도 이해되지 않아도 그럴 상황이 아니라도 순종하는 그 사람, 주님이 사용하십니다. 계산하면서 순종하지 못하고 있다면요, 우리 주님도요 계산적으로 일하십니다. 즉각적인 순종, 온전한 순종이 필요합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상황이 되지 않아도, 내가 지금 그럴 만한 그런 마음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이 선포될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온전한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죠? 7절에 나오는데요. 즉각적인 순종, 온전한 순종. 이 상황은 잠을 자고 싶고 은혜는 받았으나 피곤한 상황이고 또 뭔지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지만 순종의 결과가 뭐냐? 만선입니다. 만선. 고기를 가득 잡았습니다. 제가 이전에 출판사에서 이 편집장을 좀 했었는데요. 이 출판사들, 특히 이제 메이저 출판사들이 아니면요, 한 가지 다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뭘 기대할까요, 여러분? 우리 수험생들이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수능 대박을 기대하듯이 책 한 권만 잘 되면 된다, 이런 기대가 있습니다. 실제로 기독교 출판사 중에 모 출판사, 제가 이름 대면 아는 출판사인데요, 그렇게 좀 큰 출판사가 아니었는데 이 한 권의 책이요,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가 되면서 강남에 땅을 샀습니다. 건물을 사서 지금 거기서 출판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든 영상 출판사들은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이 책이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laughs> 기도하면서. 그런데 안 됩니다. 안 돼. 자, 어부에게 있어서 이 대박은 무엇입니까? 이 만선입니다. 만선. 자, 그런데 이어지는 이야기는요, 우리의 기대를 무너뜨립니다. 왜냐하면요, 베드로가 이 고기를 잡아서, 이 한몫 잡아서 떵떵거리며 살았다가 아닙니다. 우리 8절을 보십시오. 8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니, 시몬 베드로가 잡은 이 고기를 가지고요 돌아가서 떵떵거리며 살았다는 표현은 없어요. 그리고 그 고기를 황급히 팔아서 자기의 어떤 가족들과 행복하게 살았다는 말이 없습니다. 오히려 11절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11절 보십시오. 11절 같이 읽습니다. 11절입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 만선의 기쁨을 가지고 행복하게 떵떵거리며 살았다는 표현은 없고요. 주여, 선생님, 랍비여라고 부르던 베드로가 이제는 주여라고 부르면서요, 저를 떠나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이 죄사함의 고백을 하고 있고요. 회개 기도를 하고 있고요. 또한 모든 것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와 그물을 버렸다는 것은요, 배 위에 그 숱한 이 만선된 이 고기들도 버려두고 갔다는 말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이 은혜 받은 베드로를 말씀으로 더 양육하시고 또 이 같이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고기 잡으라고 하셨던 것은요, 그의 필요를 채우고 그를 위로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이 기적 같은 놀라운 만선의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에게 뭘 주시기를 원하셨냐면요, 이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한 사람만이 누리는 기적적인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해야 비로소 사람 낚는 사명 감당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요, 전능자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홀로 사역하지 않으시죠. 동역자를 부르십니다. 예수님 도움 필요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시고자 이 동역자들을 부르시죠. 예수님이 생소한 것 요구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상의 삶터에서 만나주시고요, 함께할 동역자를 불러주십니다. 이 평범한 일상에서요, 특별한 부르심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가 이 특별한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평범한 어부로 머물렀을 것입니다. 만선되었고 잘 살았지를 모르겠으나 그러나 어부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주님의 부르심이 특별합니다. 그런데 그 특별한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것 역시 특별합니다. 특별한 부르심이 있고요, 특별한 순종이 있을 때 그 사람은요, 특별한 사명으로 부름받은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특별한 부르심에 특별히 순종하여서요, 특별한 위대한 사명 감당하는 위대한 특별한 사람, 위대한 교사고 위대한 전도자가 되었거든요. 사람 낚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이 한 구절이 베드로의 생애를 한순간에 바꾸어 놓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요, 이 복음 때문에 자기의 정욕과 성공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복음이 이끄는 대로 말씀이 명하신 대로 순종하며 사는 삶이 제자의 삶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이 제자 훈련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풍삼초를 계속 요청을 하십니다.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근데 우리가 왜 이 제자 훈련을 해야 되고 이 풍삼초에 동참해야 될까요? 우리 10절 말씀을 보시면요, 같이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바로 이 말씀 때문입니다. 우리를 제자 훈련으로 부르시고요, 제자로 부르시고요, 우리를 또 풍삼초에 부르시는 것은요, 무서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 굴복하고 이 감정에 굴복하고 낙담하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고 이제 후로는 네가 뭐라고요? 사람을 취해야 되겠다. 이 사명으로 부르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14장 33절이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제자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시거든요. 누구든지 모든 것을 버리지 않는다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하나님도 좋고요, 맘몬도 좋습니다. 하나님도 좋고요, 자녀도 중요합니다. 하나님도 중요하고요, 다른 이것도 중요합니다 하는 것은요, 이 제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누리고 동행하기 원한다면, 진짜 제자 되기를 원하는 제자 훈련에 임하기를 원한다면, 이 풍삼초를 임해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11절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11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 따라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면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 따르면요, 우리 주님께서 모든 것 되어 주실 것입니다. 앞서서 이끌어 주시고 뒤에서 밀어주시고 옆으로 봐도 주님 계시고 함께 하여 주셔서 사람 낚는 귀한 사명으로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한 사람 하나님 부르시지 않거든요. 뭐 대단한 사람 부르시지 않습니다. 평범한 일상에서요, 평범한 사람 부르시는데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즉각적인 말씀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우리 이 말씀 기억하면서요, 우리 물 위를 걷는 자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